오늘 시월 구일 한글날을 맞이합니다. 한글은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세종대왕이 만든 글로 세계적으로 우수성이 뛰어난 글자입니다. 세종대왕은 당시에 한자가 너무 어려워서 일반 백성들 이해하지 못하는 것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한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세종 어제 훈민정음은 이렇게 시작하죠. 여러분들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나란 말씀이 딘국에 달아 외운 적이 있었지요. 아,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입니다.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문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므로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이 이루고자 할 바가 있어도 마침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노라. 이에 이를 가엽게 여겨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드노니 사람들로 하여금 쉽게 익혀 날마다 쓰는 것이 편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이런 내용입니다. 결국 말을 문자로 기록할 수 있도록 글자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지식을 전하고 지식을 채워가는 이와 같은 역할을 하기 위해서 한글을 만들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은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언어인 것이지요. 말이 통해야 결국은 마음이 통하는 거지요. 언어가 있어야 새로운 지식들이 남겨지고 다른 사람에게 알려지는 이와 같은 모습들도 있게 되어집니다. 훈민정음, 어찌 보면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고 하는 이와 같은 뜻이 되겠는데, 한글날을 맞이하면서 정말 이 민족 바른 소리가 세상에 널리 퍼지는 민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살맛 나는 이야기들이 좀 더 많이 들려졌으면 좋겠고, 유용한 말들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을 생각해 본다면 남의 말을 잘 듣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중한 가르침, 귀한 가르침들이 있지만 그런 것조차도 쉽게 외면하는 이와 같은 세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고집대로 세상을 살려고 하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마음대로 세상을 살려고 합니다. 누가 뭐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전혀 무관심하게 귀에 담지 않고 마음에 담지 않는 모습을 많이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매주일 설교를 듣는데 설교 말씀을 마음에 잘 담고 있습니까? 설교 말씀대로 잘 실행하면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을 실천하라고 제가 늘 강조하기는 하는데 과연 여러분 얼마나 많이 실천하며 살아가십니까? 사실 우리는 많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몰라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알기는 아는데 행함이 없어서 문제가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는 우리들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말씀을 가까이하며 실천하는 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라기서를 보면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의 백성들은 거꾸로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이렇게 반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또 설명을 합니다. 내가 야곱을 특별히 선택하여 사랑하지 않았느냐? 너희를 선택하여서 특별하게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하였느냐? 지금까지 너희를 사랑하면서 내가 너희를 이끌어 왔노라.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하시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그의 백성들은 도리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라고 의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했다고 말씀하시고 그의 백성들은 어떻게 사랑했느냐고 따지고, 여러분 이러다 보면 서로와의 관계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말이 통하지 않으면 관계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하는 말, 제가 하는 여러 가지 설교의 내용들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잘 박혀서 행함과 연결되어지면 저와 여러분은 더욱더 밀착되어지고 은혜로운 신앙의 생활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제 설교가 전혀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다, 전혀 행함이 없다라고 생각할 때에는 저와 거리가 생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부부가 함께 살아가게 되어지는데 서로 말이 통해야 마음이 통하고요, 마음이 통해야 <clears throat> 가까워지는 모습이 있게 되어집니다. 말도 통하지 않고 마음도 통하지 않으면 결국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였는데 왜 너희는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느냐. 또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는데 너희는 왜 나를 멸시하느냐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의 백성들이 또 이야기합니다. 아니 하나님, 어떻게 우리가 <clears throat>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습니까? 라고 이렇게 또 그들이 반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의 제단에 더러운 떡을 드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지 못한 것을 너희가 늘 제물로 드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성 없는 제물을 드리고 도리어 정한 예물을 너희가 드리지 않고, 이런 부분들을 지적하면서 그러면 내가 그 예물을 기쁘게 받을 수 있겠느냐? 너희가 내 이름을 멸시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을 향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않았다. 너희가 율법을 거스르고 언약을 깨뜨렸다. 결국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야 될 그의 백성들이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다면 백성들은 두말할 것 없이 그릇된 길을 걸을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상황이 되어지는 거지요. 너희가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였지만 행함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 너희가 나를 멸시하였노라. 하나님 이렇게 <clears throat> 말씀하면서 그들을 향하여 강하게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하나님과 마음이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해 나가는 신앙의 모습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순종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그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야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세상 따라가려고 생각하지 말고 내 욕심 따라가려고 생각하지 말고 말씀 따라 살아가려고 인생을 계획하며 진행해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 신앙생활 잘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서로 맞아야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여러분이 거기 함께 순종해 나가는 이와 같은 모습들. 성도와 성도끼리 서로 <clears throat> 마음이 잘 맞아야 합니다. 서로 소중히 여기고 사랑해주며 화목을 이루어가는 이와 같은 모습이 있게 될 때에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서로 말이 통하고 서로 마음이 통하면 행복하게 신앙생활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앙인들은 언어가 달라야 합니다. 말 한마디를 해도 지혜로운, 지혜롭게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 본문을 보니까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대항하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열심히 사랑하는데 그들은 미련하게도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의 감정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믿어보니까 별거 아니다, 그런 얘기하는 거죠. 사실 이것은 하나님을 못 만난 사람이 해야 될 말이죠. 하나님을 <clears throat> 제대로 만난 사람은 절대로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때로 신앙생활 오래 하던 사람 가운데에도 믿음이 떨어지고 어려운 일들이 생기고 신앙생활이 은혜가 안 될 때에 이와 같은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신앙생활을 중단하시는 분들 가운데 뭐 교회 가나 마나야 믿으나 마나야 이런 이야기들을 가끔씩 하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이 말은 정말 어리석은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을 만한 무서운 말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절대로 이와 같은 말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부부간에도 정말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로 이런 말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 헛되다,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이와 같은 말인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어리석게도 <clears throat> 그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면서 기도의 응답이 안 되었을 때, 더 여러 가지 환난과 시련이 다가오면서 어려움이 겹쳐지게 될 때에 혹시 마음 한구석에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이런 생각하셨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시나 의심하셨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고, 여러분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해도 하나님은 언제든지 살아계셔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늘 기억하시기 바라고, 여러분 입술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는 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의 백성들 악한 자들도 이렇게 말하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느냐. 사실 하나님의 명령, 이것을 멍에라고 생각하고 짐이라고 생각하게 될 때 이것이 문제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명령, 그것이 내게 기쁨이 되어야 하고 사명을 감당하면서 행복이 있어야 되는데, 도리어 이것이 짐이라고 생각하고 그거 감당해봐야 아무런 도움이 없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고 무식한 이와 같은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직분자들이 소중한 직분을 받았는데 내가 받은 직분 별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 거기에 문제가 생겨지게 되어집니다. 이 직분은 소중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귀히 여겨서 귀한 직분 주셨는데, 그러기에 우리는 이 직분에 감사하면서 헌신하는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하고, 도리어 그 직분이 나에게 은혜가 되고 행복이 되는 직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내 믿음의 성장, 성숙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 어떤 사람들은 이 직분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고 표현하게 되어지는데, 이것은 어리석은 자들이 하는 이야기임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속에 세 번째로 어리석은 자들이 하는 말 또 있습니다. 절제하며 근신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냐라고 그들은 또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되지라고, 내 맘대로 세상 속에 즐기며 살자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들을 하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으로서 안 될 이와 같은 말을 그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엄밀한 의미에 여러분, 성령 받게 되면 자연적으로 절제하게 되고 근신하게 되어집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소욕을 버리려고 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세상 따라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이와 같은 마음들을 가지게 되고 성도다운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절제하며 근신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느냐? 이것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 인간의 욕심대로 사는 사람이기에 이 사람에게는 악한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죄성이 가진, 가득한 인간이기에 죄악의 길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더운 여름날에 음식을 내놓으면 뭐 한 나절 지나면 음식이 쉽게 상하지 않습니까? 음식이 상하지 않으면 이상한 거지요. 여러분, 세상에 내 마음대로 죄악 가운데 깊이 빠지며 산다라고 생각하게 될 때에 거룩한 백성이라고 부를 수 없는 상황들이 진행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상황들이 세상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면서 적어도 이제 우리는 욕심을 버리고 세상의 흐름들을 따라가지 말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신앙의 모습을 가지면서 결단하면서 믿음의 전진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도 이렇게 말하죠. 네 번째로, 교만한 자가 복이 있다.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한다. 참 안타깝게도 때때로 이런 모습들이 보일 때가 많지요. 악한 자들이 잠시 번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라지가 옥토에도 잘 자라곤 하지요. 그런데 결과는 분명합니다. 이 가라지는 절대로 천국 곳간에 들어가지 못하죠. 알곡 곳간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가라지는 추수하여 거두어서 불에 태워지는 마지막 생애를 맞이하게 되어지지요. 여러분, 세상에 잠시 잠깐 동안 악한 자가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거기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 믿음이 연약할 때, 믿음이 없을 때 세상 일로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저 집은 안 믿는데 왜 저렇게 일이 잘 되지? 우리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왜 우리 집은 자꾸 어려운 시련이 다가오지? 여러분, 이런 것들 때문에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나 예수 믿으니까 일이 안 되더라, 나 교회 가니까 하는 일도 안 되더라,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음을 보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정말 어리석은 말이지요. 여러분, 믿음에, 믿음이 연약해지고 믿음이 없을 때에는 그런 말이 귀에 쏙쏙 잘 들어옵니다. 그런 말 때문에 자기도 더불어 낙심하는 이와 같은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결국 교만한 자가 잘 된다, 복되다, 악한 사람이 번성한다, 이 모든 것들은 다 믿음 없는 자의 이야기이고 사실은 결과를 보게 될 때에 잘못된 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도 그들은 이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을 시험해도 화를 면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범죄하게 될 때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데 하나님이 그냥 두십니다. 왜 그냥 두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좋아서 그냥 두십니까? 아니에요. 심판하고 싶지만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와 환경들을 주시는데 도리어 완악한 자들은 아, 악한 일을 진행해 나가도 괜찮아, 하나님 시험해도 괜찮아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악한 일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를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거 해결해 주세요 라고 우리 때때로 기도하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잘못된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이라고 하는 말은 절대로 우리가 써서는 안 되는 말이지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계시니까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절대로 이와 같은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내가 앞으로 하나님 잘 믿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믿는 것 내 마음대로 되는 것 아니에요. 어찌 보면 그것도 하나님의 선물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그와 같은 기도는 어찌 보면 잘못된 기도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다 들으신다. 심지어 너의 모든 행동을 다 지켜보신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하고 함부로 행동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에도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대적하였다라고 이야기했더니 그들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까? 라고 이렇게 반문하니까 하나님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였다라고 하면서 이 내용들을 쭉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이 오늘 우리가 세상 가운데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내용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내 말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양과 염소의 비유가 있습니다. 왼편에는 염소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지요. 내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너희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했더니 그들이 말합니다. 주님이 언제 어려웠습니까? 주님이 언제 옥에 갔습니까? 주님이 언제 힘들고 헐벗었습니까? 만약 그랬었다면 우리가 도와드렸을 것입니다 라고 그들이 말하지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상의 악한 자들에게, 연약한 자들에게 하지 않은 그것, 미약한 자들을 돌보지 않은 그것이 결국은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세상에서 행한 그 행동으로 하나님에 대한 부분을 그들은 평가를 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며 나는 과연 어떤 말을 많이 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불평하며 원망하며 살지는 않는가? 짜증 부리며 쉽게 화를 내면서 살지는 않는가? 내가 누군가 미워하며 저주하는 말을 쉽게 하지는 않는가? 내 언어, 내 행동을 하나하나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말을 분명히 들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면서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하고 반드시 지켜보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함부로 행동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어떻게 행동하는가? 오늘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여호와께서 분명히 들으신다, 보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이들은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는 것 늘 기억하기 때문에, 다 들으시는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들은 여호와를 존중히 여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존중히 여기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하신 내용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 따라 살려고 하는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순종해 나가는 아름다운 모습, 열심을 다해 예배하는 귀중한 모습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아름다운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말씀에 순종하며 여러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될 때 그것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의 약속을 들려주고 있는데 기념책에 그들의 이름 기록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유업을 그들에게 허락할 것임을 약속하고 있는 거지요. 결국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만 영원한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줄 믿습니다. 이런 복을 누가 줄 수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 한 분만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또한 기억하면서 우리 날마다 그 하나님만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또 약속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들 특별한 소유로 삼겠다. 아들처럼 특별하게 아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 심방받을 때마다 기도 제목을 제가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두 가지가 빠지지 않는데 첫 번째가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두 번째로 건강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이 두 가지가 대부분 가정들 다 빠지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자녀를 소중히 여깁니다. 자녀라고 하면 정말 부모는 <clears throat> 모든 것을 다 주려고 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내 생명이라도 내가 너를 위해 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부모의 모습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신다. 여러분, 말을 잘해야 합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아야 하고요. 특별히 예를 들어 부모 앞에서 자녀들이 함부로 말하고 싸우면 얼마나 큰 불효입니까? 여러분, 목회자 앞에 성도들이 함부로 이야기하고 서로 다투고 비방한다면 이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행동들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또 하나의 행위가 되어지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의 모습으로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인가? 내가 함부로 말한다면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지요. 다른 사람에게 상처나 주고 낙심이나 시키고 절망이나 심어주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사람이 보이는 이와 같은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내 맘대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 내 맘대로 판단하고 비방하고, 몇몇 사람이 모였는데 한 사람 없는 사람 그 사람을 흉보고 비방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진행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처사예요. 우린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누구 이야기를 하게 될 때에 그 사람의 좋은 점을 이야기하십시오. 단점은, 비방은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때때로 어떤 분은 그럽니다. 그게 사실인데요. 사실이라도, 사실이라도 나쁜 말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며 쉽게 말할 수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앞에 들려지는, 하나님 분명히 들으신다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조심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 설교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야 되고 마음의 결단이 일어나야 되고 행함이 바뀌는 이와 같은 과정들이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이하고 여기고 무시하는 이와 같은 처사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귀히 여기고 때로는 말씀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실 만한 언어를 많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과연 내가 어떤 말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열심히 전심으로 찬양하십시오. <clears throat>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전심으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깨달으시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열심히 예배하시고 하나님이 과연 무엇을 기뻐하실까? 최후의 명령인 주의 이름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영광 받으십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나가서 복음 증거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 우리가 함께 믿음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서로를 소중히 여기면서 사랑하면서 함께 살아가게 될 때에 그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신다라고 하는 사실 마음속에 깨달으시기 바라고, 이 한 줄 삶의 모든 과정을 통해서 언어로 행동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섭니다. 그동안 우리가 너무나 쉽게 말했고 쉽게 평가하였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 함부로 말할 때도 있었고 어떤 일에 대해서 불평과 원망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언어, 아름다운 행동을 진행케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